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요즘에 엄청 핫한 브랜드 있잖아요. 좀 새로 태어난 브랜드 중에 가장 핫한 브랜드인 것 같은데 롬앤의 누나인지 언니인지 여동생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동생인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늦게 나왔잖아. 세상에는 늦게 나왔잖아요. 뭐 개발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언니라고 많이 하던데 여튼 롬앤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브랜드죠. 롬앤의 세컨 브랜드 누즈의 제품을 사용을 해가지고 제가 요즘 좀 즐겨보는 메이크업이 있는데 틱톡에서 라떼 메이크업이 요즘 좀 핫해요. 브라운 톤 계열의 라떼 메이크업. 오늘은 제가 신상 제품과 누즈 제품을 사용을 해서 요즘 핫한 라떼 메이크업, 웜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웜톤 메이크업 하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누즈에서 진짜 지금 출시되어 있는 모든 제품을 다 보내주셨어요. 너무 깜짝 놀랐는데 근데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제품만 오늘 딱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하시기 편하시라고. 제일 먼저 제일 가장 제일 제일 완전 best one으로 뽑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누즈 케어 토너 045 밀크. 이게 진짜 여러분 요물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이렇게 보기에는 그냥 화이트처럼 완전 하얀 제품이잖아요. 엄청 촉촉하게 시어하게 발리는 톤업이 되는 그런 베이스거든요. 발림성도 굉장히 촉촉해가지고 얇게 잘 발려요. 저는 또 피부톤을 화사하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톤업 베이스들을 좋아하는데 촉촉한 선크림 써주고 바르면 되게 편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톤업 베이스거든요. 너무 괜찮죠? 저 이거 처음 바르고 깜짝 놀랐어요. 아주 만족스럽게 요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목 뒤에도 톤업을 자연스럽게 시켜주기 너무 좋고 톤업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강추하고 싶어요. 이게 화이트 베이스이기 때문에 톤도 안 탈 것 같고 자연스럽게 내 피부톤을 딱 올리기 좋은 그런 베이스. 완전 촉촉해가지고 끼임도 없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향이 살짝 베이비 로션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촉촉해. 어바웃톤 Nothing But Nude 파운데이션 저는 01호 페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묽어요. 가볍고 수수한 느낌. 되게 내추럴한 느낌이어서 괜찮더라고요. 잠시 팬콘 썰을 한번 털어볼까요? 제가 팬콘을 저번 주 주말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에. 근데 너무 저는 그냥 마냥 좋기만 할 것 같았거든요. 너무 설레고 멋있고 좋기만 할 것 같았는데 뭔가 되게 엄청난 위로를 받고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같이 간 분이 제 구독자분이랑 같이 갔는데 그래서 더 뭔가 기분이 이상했어요. 되게 기분이 물랑해지더라고요. 마지막 날에. 내가 이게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의 소용돌이를 진짜 제대로 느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이제 위로를 받을 생각을 안 했는데 위로를 받았고 또 구독자님이 막 저한테 막 질문해주시는 게 정말 찐으로, 찐팬으로서 막 질문해주고 막 예전부터 내 영상을 너무 다 봐가지고 내가 진짜 좀 구독자님들에게 진심을 담아서 했던 얘기를 다 기억해주고 물어봐주고 막 이러니까 너무 기분이 이상한 거예요. 내가 내 아티스트한테 받았던 감정을 그 구독자분 뭐라 해야 될까? 뭔가 되게 쌍방향으로 위로를 받는 느낌? 그래서 너무 벅차고 막 너무 이게 뭘까? 요즘 제가 좀 힘들었고 불안한 감정을 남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노력했는데 그걸 굉장히 위로받은 느낌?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좋았는데 약간 마지막 날 되니까 공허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소름 끼쳤던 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내 아티스트도 하니까 너무 좋았고 <laughs> 이런 게 조금 웃기신 분들도 있죠? 저도 약간 제가 이 지경까지 올 줄은 몰랐는데 여튼 너무 좋았습니다. 오버톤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얇고 촉촉하게 발려서 완전 내추럴하죠? 근데 저는 조금 컨실러 해줄게요. 루나 컨실러. 이건 도대체 언제 다 쓰는 거야? 굉장히 좋았다. 되게 제가 이런 거 말하기 조금 부끄러워하거든요. 제가 느낀 감정을 이제 공유하는 거를 말하기 부끄러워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또 여러분들 중에 관심 없는 분들도 있잖아요. 관심 없는 분들 <laughs> 재미없으니까 살짝만 말씀드리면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고 되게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되게 같이 간 분이 구독자님이셔서 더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네, 좋았다. 그리고 파우더를 꼭 해줘야 합니다. 왜냐면 조금 뽀송한 게 예쁘거든요. 이런 라떼 메이크업에는. 파우더를 요즘에는 pressed 파우더를 잘 써주고 있어요. 여름이니까 조금 더 고정력을 확실하게 pressed로 쫙쫙 눌러가지고 잡아줘요. 아, 여러분 그리고 저번 영상에 제가 스테이플러 머리에 박았다고 했잖아요. 그거 잘 뺐습니다. 어제 잘 빼고 어제 웃겼던 게 제가 원래 병원에는 거의 생얼로 갔거든요. 일찍 가고 일찍 집에 들어오는 게 좋아가지고 생얼로 갔는데 어제는 촬영을 하고 가가지고 메이크업을 한 상태로 갔는데 <laughs> 의사쌤이 여성분이세요. 어머, 오늘은 너무 예쁜 아가씨가 왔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어요. 근데 저는 그거 기분 안 나쁘거든요. 오히려 좋거든요. Before and after가 뚜렷하다는 거잖아요. 좋아요. 그래서 너무 웃었고 의사쌤이 우리 이제 못 보네 이래가지고 너무 웃겼어요. 스테이플러 빼는 데는 그렇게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냥 진짜 또 스테이플러를 반으로 자르는 느낌이 머리에서 났을 뿐이에요. 이제 괜찮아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항상. 오늘은 이 팔레트를 사용해서 라떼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16호. 오늘부터 모든 날들이 깜찍할 거야. 저는 솔직히 컬러는 그냥 그런데 이 패키징이 너무 귀여워요. 제가 좋아하는 벨루가랑 아 이거 dolphin이네? 아 벨루가인 줄 알았어. 돌고래. 돌고래도 뭐 좋아합니다. 돌고래랑 귀여운 말티즈가 있으니까요. 이 옐로우빛과 말티즈 각인이 있는 아이를 조금 섞어서 베이스를 깔아주겠습니다. 넓고 뽀송하게 깔아줄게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 컬러는 얘입니다. 이렇게 화사한 컬러가 많지만 <laughs> 얘로 middle shadow under 진하게 가줄 거예요. 라떼 느낌이 가득한 브라운 톤, 이런 밤 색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컬러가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라떼 좋아하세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몰랐는데 저 유당불내증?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참 단백질 쉐이크 마신다고 약간 나댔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냥 아무튼 그냥 일반 우유를 마셨었는데 속이 큰일 나더라고요. 이게 아마 우유를 많이 안 먹어버릇해서 더 그게 생긴 것 같아요. 여튼 그리고 저는 라떼보다는 아아파입니다. 블렌딩을 해줬더니 더 예쁘죠? 이거 아시는 분들 있으실려나? 전설의 테테아 틴트? 맥의 테테아 틴트를 써서 미들 섀도우를 해주겠습니다. 살짝 깊이감 있는? 마음에 들어. 언더에도 살짝 가줄게요. 얘가 약간 붉은기가 있어서 언더에 가주면 약간 그렁그렁 예쁜 느낌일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위 눈두덩이에는 펄을 안 줄 거라서 바로 라이너를 그리겠습니다. 라이너는 여기에 실버 펄이 있는 매트 브라운 섀도우가 있거든요. 얘로 제가 요즘 라이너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이렇게 길게 섀도우로 먼저 그려놓은 다음에 이 정도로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아이라인으로 살짝 더 잡아줘요. 또렷하게. 끝쪽도 잡아주고 점막도 이어주는 이런 느낌으로 살짝 더 또렷해졌죠? 그리고 라인을 더 얇게 해주려고 이 팟 컨실러로 라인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면서 라인을 더 얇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정리 한쪽, 안 한쪽 정리를 해줘야 더 깔끔하고 이렇게 해주면 라인이 덜 번지고 저 진짜 팬콘 가서 메이크업 안 번졌거든요. 아주 쉽죠? 마음에 들고, 마음에 들고 애교살, 애교살 해줘야죠. 그리고 여기에 이 컬러가 딱 애교살 컬러예요. 뭔가 쉬머한 베이지빛, 상아빛이 도는 그런 컬러여서 애교살에 오! 와우, 너무 예쁜데요? 그죠? <gasps> 깔끔해졌어요. 글리터 라이너가 있는데 제가 이런 걸 되게 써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속눈썹 근처에다가 콕콕 살짝 펄감을 더해줄 수 있는 라이너예요. 라떼 메이크업이니까 제 최애 브라운 마스카라 써줄게요. 이거 진짜 좋아. 이거를 잔뜩 묻혀요, 속눈썹에. 속눈썹에 바를 때도 살짝 이렇게 뭉치듯이 가닥을 조금 정리를 해주면서. 거북목 티났어요? 그다음에 트위저로. 아, 속눈썹 미치지 않았어? 지금? 아이고, 미치지 않았어요? 저는 사실 조금 걱정했거든요? 구독자님과 만나는 게. 너무 내가 또 뚝딱이면 어떡하지? 근데 내 뚝딱임도 이미 예상하고 <laughs> 날 너무 잘 알아가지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 막 둘이 밥 먹는데도 약간 신기해가지고 <laughs> 이게 지금 맞나? 우리 둘이 이렇게 밥 먹는 거 신기하다 막 이러고. 저는 가장 진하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이 사람으로 받을 수 있는 감정이 진짜 진하고 진짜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또 느꼈어요. 그리고 제 속눈썹도 지금 엄청 진하죠? 언더까지 살짝 해줬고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항상 힙에는 쉐딩! 이렇게 광대를 저는 쳐줍니다. 뭔가 되게 마일드한 느낌의 눈화장인데 할 건 다 한 느낌? <laughs> 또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이 누즈의 치크들입니다. 치크가 뭔가 굉장히 컬러가 강하지 않은 페일한 느낌의 치크들이 굉장히 많았고 핑키가 있어가지고 되게 내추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들이 많았는데 1호가 가장 마음에 들어가지고 1호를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펌핑기로 사용하면 되고 누즈가 굉장히 이 패키징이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닫아야 될 것 같잖아요. 면이 평면으로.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엇갈리게 닫아야 된대요. 1호 데즐 진저는 굉장히 시어하고 약간 햇빛이 도는 그런 누디한 컬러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컬러가 미쳤어. 얘를 살짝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 이런 약간 투명하고 광도는 치크 써주면 안 더워 보이고 되게 뭔가 사연 있어 보이는 느낌? 분위기 있는 느낌. 얘가 되게 묽어가지고 경계 잡기가 어려운데 경계를 퍼프로 약간 정리를 해주면 더 예쁘게 표현할 수 있고 조금 더 컬러감이 필요한 곳은 퍼프로 덧발라줄 수 있으니까 진짜 예뻐요. 오!
제가 딱 좋아하는, 딱 원했던 그런 느낌의 치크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이거 실물로 보셔야 되는데. 실물로 너무 이쁜데? 라떼 메이크업이니까 브라운 톤의 립을 쓸 거라 립 라인 컬러도 브라운 컬러, 베이지 컬러. 얘는 제가 좋아했던 오트 베이지보다는 더 붉은기가 있는 카라멜 베이지 컬러여서 약간 붉은기 있는 베이스를 쓴 이유가 이 누즈의 틴트, 제가 또 틴트 공주? 틴트쟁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누즈의 틴트가 이거 핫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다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오늘은 015 Molten Peanut이라는 컬러를 쓸 거예요. 이 누즈 틴트들이 굉장히 묽고 되게 여리여리하게 발색이 돼요. 컬러들이 되게 빡 강한 느낌이 아니라서 오늘 립 라인도 그래서 약간 붉은기 있는 컬러로 해줬고 어쩔 수 없이 롬앤 틴트랑 비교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잘 나가는 언니가 있으면 피곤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괜찮은데 네. 주시 래스팅 틴트랑 되게 비슷한 점이 많으면서도 오, 예쁘죠? 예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단 광 표현이 이렇게 너무 예뻐요. 입술 표현이 너무 예쁘고 그 주시 래스팅의 쫀쫀한 광을 얘도 엄청 잘 구현해주는 그런 제형이에요. 근데 주시 래스팅보다 제형이 훨씬 가벼운 느낌? 그래서 되게 입술이 편했어요. 롬앤보다는 색감이 조금 연한 느낌이어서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맛없다고 유명하잖아요. <laughs> 맛없는데 막 저는 맛없다 해가지고 되게 쓰고 애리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냥 되게 비누 먹는 느낌? 네, 맛있진 않아요. 저는 이 1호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가 대체적으로 좋아하는 컬러들이 많아요. 쿨 톤 컬러도 되게 저채도이고 되게 쨍할 것 같은 이런 컬러들도 되게 묽고 되게 분위기 있게 발색이 되는 컬러들이어서 저랑 뭔가 취향 비슷하시면 이 립 컬러 진짜 마음에 드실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이게 발색을 계속한다고 진해지진 않아요. 착색도 많이 없는 편이어서 지속력이 엄청 좋진 않지만 컬러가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약간 제 스타일로 더워 보이지 않는 라떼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되게 간단한 색조이고 집에 무조건 있을 섀도우 컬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갔다 와서도 그렇고 또 구독자님을 만나면서도 뭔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돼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되게 이번 인생이 뜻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가끔 내가 컴플렉스라고 생각했던 걸 나를 보면서 아, 이거 컴플렉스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해주셨던 그런 댓글이 저는 항상 기억에 남거든요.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돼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구독자분도 만나고 되게 요즘 되게 부끄럽다. 살짝 제 감정을 나눠봤던 시간이에요. 제가 이런 거 진짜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laughs> 근데 카메라 앞에서 차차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또 발전하고 있는 것 같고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덕에 나눌 수 있는, 내 감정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재밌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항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별 얘기 안 나눈 것 같지만 전 굉장히 따뜻해졌네요. 또 저에게 궁금한 점이나 하시고 싶은 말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으니까요. 꼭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laughs> 부끄러워.